안녕하세요. 예, 두 번째 자르기 이제 이 자막 효과, 예, 두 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 첫 번째 강좌에서는 요렇게 잘라놨습니다. 요렇게, 그죠? 요래 보면 전주, 요래 보면은 그 다음에 가사의 일 절, 일 절에 일 번 마우스를 요래 갖다 대면 대강 끝나는 점이 보입니다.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소절에 끝나는 지점이고 세 번째 소절의 시작 지점, 마우스를 갖다 보면 시간이 되게 보이면은 대충 꼭 정확하게 안 맞아도 됩니다. 요렇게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가사를 넣어야 됩니다. 가사를 넣을 때는, 자, 가사 여기서 여기에 가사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 빈칸에, 예, 요래 넣습니다. 요래 보면은 요 가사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면 요 가사 들어간 게 보이죠? 보이고 나서 요 가사의 노래가 꼭 맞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가로개 모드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클릭하면은 요게 가로도 모개입니다. 요 이제 글자가 요래, 요래 우리 끊어준데 요래 보면 네 개 요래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반드시 맨 처음에 할 일이 우리 마우스를 갖다 대놓고 여기서 한번 클릭하면은 요렇게 선이 하나 생기죠. 예, 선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또 클릭, 뒤에도 한 번 더 클릭하면 없어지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생깁니다. 생기고 나서 그 다음에 요 조금 넓게 해놓고 요렇게 작업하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당겨서, 자, 그러면은 맨 처음에 요게 우리가 첫 줄을 하고 마지막 줄에는 이렇게 안 끊겨 있기 때문에 마우스를 클릭해서 끊어주고 나서 마우스를 갖다 대서 살짝 이렇게 당기면 노란 줄이 나옵니다. 요게 음악의 시작입니다. 또 맨 끝에도 요게 마우스를 갖다 대서 살 이렇게 당겨보면 이게 맨 끝이거든요. 그래서 자, 음악을 들어볼 때는 여기서 듣습니다.
내 언불이 쓸
자, 쓸쓸하게 할 때는 선을 요래, 여기에 맞죠. 또 들어봅니다.
내 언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삶.
자, 여기서 소리도 자, 요렇게 꺼져가는 해놓고 요것도 요렇게 요 정도, 자, 여기서 맞으면은,
내 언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삼거리.
됐네요. 예, 정확하게 맞습니다. 맞으면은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에서 여기서 더블유케이에프로 하고 나면은 여기 이제, 이제 완성이 되었다고 요렇게 완성된 표시가 동그라미 표시가 요렇게 나옵니다. 이제 소설이 완성됐다. 근데 이 글자는 우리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여기 너무 작아서 그렇습니다. 그래 글자를 넣어 놓고 여기 편집을 누릅니다. 편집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편집창이 됩니다. 글꼴은 뭘 할 것인가? 그래서 글꼴을 내가 요 대충 이래 선택해 주겠습니다. 하나 해주고 글꼴의 크기도 한 육십으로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색상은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음악이 빨간 글로, 빨간 글로 먼저 글자가 나왔다가 나중에 흰 글이 된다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색깔은 어느 수시로 바꿔도 됩니다. 다른 거는 바꿀 필요가 없는데, 그 다음에 세로라는 게 있습니다. 세로라는 무슨 말인가, 글의 위치 어디가 좋은가, 이렇게 위로 점점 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서 숫자는 높겠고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 숫자는 낮습니다. 보통 우리가 삼십 내지 한 사십을 하거든요. 삼십 정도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적용, 그 다음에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 글자의 위치가 이거다 이 말입니다. 자, 이래 놓고 나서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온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삼거리.
자, 이름만 해도 훌륭하게 이게 맞거든요. 요래도 맞습니다. 이것도 맞는데 우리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가사를 전부 넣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또 컨트롤 V 넣고는 반드시 여기도 끊어주고 끊어주고 그 다음에 노래를 여기서 여기 버튼을 들어봅니다.
이별 앞에 너와 나는
자, 여기서 첫 번째도 요, 이게 줄을 요렇게 내주고요. 마지막에 글도 요렇게 여기 쭉 내주고 다시 또 들어봅니다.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
이 앞에 예, 요렇게 당겨주면 맞겠네요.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
자, 스톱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더블유케이에프를 하고 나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여기 또 들어보면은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됐고, 그 다음 사실 내 요까지만 하고 강좌를 끊었으면 좋겠는데 끝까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글자 색깔은 여기서 내가 다 하고 바꿔도 되고 지금 바꿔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맨 처음에 기준 색깔을 예를 들어서 뭐 색상을 예, 이런 식으로 했다가 또 여기 색상은 예, 노란색으로 요래 했다가 요래 하면은 또 들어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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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자, 그렇습니다. 색상이 또 마음에 안 들면은 여기서 파란색은 예를 들어서 또 흰색을 해주든가요. 이렇게 이 글자의 색상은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사를 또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넣어 놓고 반드시 앞에 끊어주고 뒤에도 끊어주고, 그 다음에 요 좀 당겨 놓고 와서 그다음에 첫 번째 가사의 줄 요 당겨주고, 여기도 맨 뒤에 걸 이렇게 당겨주고, 여기 노란 선이 안 놓으면 요 뒤에 끊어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래 놓고 또 노래를 들어봅니다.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자, 요 다시 또 들어볼게요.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요렇게 다시 또 들어봅니다. 조금 올라와야 되겠네요. 예, 요래 대충 맞아지 싶습니다. 이것도 오른쪽 마우스 더블유케이에프 하고, 자, 여기 들어보면은,
추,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네, 잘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사 절 둘 C 또 요 반드시 레이어 네 번째 선택하고 놓고요. 처음에 끊어주고 끊어주고 시작점을 당기러 내놓고 마지막도 이어놓고 그 다음에 노래를 들어보고요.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
이렇게 맞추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고요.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
자, 이건 또 오른쪽 마우스 케이프 일 절, 일 절은 다 됐죠. 그 다음에 이건 간주고, 그죠? 간주합니까? 그 다음에 이 절의 첫 번째 컨트롤 C 그래서 컨트롤 V 자, 붙여놓고 또 처음과 끝은 끊어주고, 자, 여기 너무 이래 막 비좋으면 조금 작업하기가 그러면은 이걸 조금 키워주면 됩니다. 요렇게 올려서. 예, 요러면 작업하기가 편안하거든요. 이래 놓고 나서도 맨 첫 번째 선은 요렇게 당겨주고 또 맨 마지막 선도 요렇게 당겨주고요. 노래를 들어봅니다.
밤안개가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
요렇게 또 한번 들어봅니다.
밤안개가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
길은 여기 또 들어보고요.
밤안개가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
요렇게 맞겠네요. 예, 한번 더 들어봅니다.
밤안개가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
예, 요런 맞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케이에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을 또 컨트롤 C 선택하고 컨트롤 V 또 끊어주고 끊어주고, 아, 이렇게 내놓으면은 처음에 끊어준 선을 또 이렇게 당겨내고요. 요것도 끝나는 지점선도 당겨내고 노래를 들어봅니다.
너와 나의 주고받은 인사는 슬펐다.
요래 하면 맞지 싶습니다. 한번 더 들어봅니다.
너와 나의 주고받은 인사는 슬펐다.
네, 맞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케이에프 또 이제 세 번째, 자, 컨트롤 C 에서 컨트롤 V, 자, 여기서 끊어주고 끊어주고, 아, 이렇게 첫 번째 선은 또 이렇게 내고 마지막 선은 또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내고 노래 들어봅니다.
울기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움,
자, 요런 맞겠습니다.
울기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움,
네, 맞네요. 또 오른쪽 마우스 더블유케이에프 해주고 한 소절 남았죠. 예. 컨트롤 C, 컨트롤 V 끊어주고요. 자, 이제 마지막 소절입니다. 자, 이렇게 내고 마지막에 이것도 끊, 이렇게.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
음, 다 됐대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이제 맨 처음에 잘라 놓고 그 다음에 가사를 넣는 작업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요 저장을 할 때는요, 여기서 파일에서 항상 여기서 Save Subtitle as. 자, 여기서 우리가 편의상으로 네. 자, 여기서 예. 음, 영어입니까? 자, 자르기 일, 일로 함께 저장을 하고요. 예, 이렇게 저장을 해 놓고 여기서 이제 일단 여기까지 강좌를 마치도록 고려하겠습니다.